안녕하세요. 평생연금 투자연구소 리치퓨처 대표 주식왕입니다. 4월 16일 시황과 종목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좀 빨리 녹화를 하네요. 예. 어제는 12시 다 돼서 녹화를 했는데요. 예. 오늘 9시네요. 좀 더 빨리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6시 전까지 한번 노력을 해볼게요. 예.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예. 자, 오늘은 뭐 전약 후강 정도 되겠습니다. 지수 먼저 보시겠습니다. 전약 후강이에요. 장 오후에 이렇게 당기는데요. 오늘 밤 미국장만 좀 괜찮게 나와준다면 우리나라 지수도 조금 더 상승을 할 가능성이 있고, 반도체 가격이 이제 지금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반도체 이게 올라간다면 IT 전기전자 주식들이, 관련주들이 좀 더 힘을 내지 않겠나 보여지고요. 요렇게 되면 뭐 삼성전자, 그 다음에 SDI, 삼성전기, SK하이닉스, 요런 것들 뭐 그대로 좀 눈여겨 보실 필요가 있고, 어제 추천드렸던 종목은 그대로 유효합니다. 예, 괜찮아요. 예, 그거 괜찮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그 테마를 하나 좀 잡아 드릴게요. 리디노미네이션, 화폐개혁 관련 업종들을 한번 살펴보세요. 화폐개혁 관련 업종들을 한번 살펴보십시오. 이게 아직은 뭐 된다 안 된다는 이야기는 없지만, 이 주식은 이슈를 먹고 이제 소문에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제일 첫 타로 먼저 올라가는 게 한네트입니다. 한네트. 근데 요거 말고도 지금 종목들이 아직 숨어 있는 종목들이 꽤 있어요. 한 4종목 정도 지금 파악이 되는데, 지금 제일 먼저 치고 올라가는 게 요 한네트, 그 다음에 이걸 더 말씀드리면 안 되네. 아무튼 좀 한번 보세요. 이걸 한번 보십시오. 화폐개혁 관련 요거를 한번 쭉 보셔가지고요. 종목들을 한번 잘 한번 살펴보세요. 좋은 종목이 분명히 지금 많이 있습니다. 아직 상승하기 전에 종목이 분명히 있어요. 이거 좀 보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지금 시장은 지수가 이대로 그냥 올라가 준다면은 평이하게 좀 괜찮은 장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예. 이번 이제 한 달 여기 4월 달은 그래도 좀 느낌이 좀 괜찮게 움직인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괜찮고, 항공 테마 관련, 그러니까 항공 테마라기보다는 이 지분 경쟁이죠. 그 대한항공 뭐 지분 경쟁, 그 다음에 아시아나항공 매각 뭐 이래가지고 갑자기 이제 대한항공 회장님 돌아가시면서 아시아나까지 뭐 엮여가지고 이렇게 뭐 딱 타이밍이 딱 이렇게 공교롭게도 같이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인데요. 항공 관련 테마들은 이제 조금 힘이 없다. 1차 이 큰 상승은 끝이 났다고 봅니다. 이제는 반등의 파동 정도로 보셔야 되고, 그래서 항공주는 이제 조금 시들하지 않겠나. 이 테마가 마냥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. 저기 미세먼지 테마도 그렇고요. 뭐 돼지 열병 관련도 그렇고 전부 마찬가지입니다. 한번 크게 상승하고 잠시 꺾어요. 대북주들도 마찬가지고 지금은 이제 잠시 이제 좀 소강 상태로 들어가는 구간이 나오지 않느냐, 요렇게 보여집니다. 그래서 항공주들은 좀 기피하세요. 이거 이제 뒤늦게 막 또 따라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뭐 지금 들어가서는 좀 대응하기도 좀 어렵지 않겠나. 예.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 다음에 은행주들도 괜찮고 지금 전반적으로는 다 괜찮은데 테마는 화폐개혁 관련, 예, 리디노미네이션 요거 관련으로 한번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추천주는 뭐 벌써 2개 드렸고, LG전자도 아직 괜찮습니다. LG전자 이거는 뭐 계속 살아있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려가지고 뭐 이거는 뭐 특이사항이 없어요. 예, 그냥 괜찮다. 예. 그대로 뭐 지금 77,900원, 예, 최고가예요. 최고가. 예, 제일 고점권이기 때문에 이거 손해 나신 분들은 아마 없을 겁니다. 예, 없을 거예요. 예. 자, 요렇게 되기 때문에 뭐 지금 언급드린 종목들 요것만 좀 잘 가지고 계시고, 그 다음에 새로 말씀드린 화폐 관련 요쪽에 종목들 한번 찾아서 공략해 보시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. 한네트는 지금 하시면 안 돼요. 한네트 제외하고요. 상승을 안 한 게 지금 있어요. 한 4개 정도. 예, 그거 찾아서 빨리 한번 관심 있게 보세요. 예. 자, 여기까지 하고 오늘 시황과 종목 마치겠습니다. 좀 일찍 해서 좀 다양한 소재로 좀 녹화를 좀 할 수 있도록, 방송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늦게 하니까 방송 오래 또 하기보다는 요점만 말하니까요. 좀 짧네요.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